2014년 2월 12일 Web QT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람이 지은 죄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함께 듣는 찬송가는 예수가 함께 계시니라는 찬송가입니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다짐 맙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걸음걸음들이 예수님과 함께 주님이 원하시는 그 걸음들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엉뚱한 곳에서 방황하지 아니하는 기쁨과 즐거움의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창세기 3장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볼 것은 소요리 문답 15번 우리의 첫 조상은 그들의 첫 상태에서 타락하도록 만든 죄가 무엇입니까? 하는 것입니다. 그 답은 우리의 첫 조상은 그 본래의 상태에서 타락하게 한 그 죄는 금지된 열매를 먹은 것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이 하와를 이 뱀이 유혹을 했고 이 뱀의 유혹을 받은 하와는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를 먹음으로써 하나님께 범죄하게 되어집니다. 하와만 먹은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남편에게도 주니까 남편도 먹고 그렇게 같이 죄를 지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인간에게는 죄라는 것이 들어오고 그래서 타락이라는 그런 인류 모두의 죄가 모든 땅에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거 하나 먹었다고 무슨 일일까? 그 하나님 먹지 말라는 거 하나, 과일 하나 먹은 것이 무슨 온 인류의 죄가 되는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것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 하는 것입니다. 말씀, 과일을 하나 먹은 것의 문제가 아니라 이 과일을 먹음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고 말씀으로 우리와 소통을 하는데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지 않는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과의 소통을 거부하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심각한 것입니다. 더 이것이 심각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아담이 누구의 말을 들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분명히 있었고 또 사단이 그를 유혹했을 때에 아담과 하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보다는 사단의 이야기에 귀가 끝에서 사단의 이야기를 들었고 그래서 사단이 원하는 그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 큰 죄를 지는 것이 되는 것이지요.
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전히 그렇지요. 누구의 말을 들으며 사느냐 하는 것이 나의 존재의 근본이 되는 것인데, 우리가 종종 사단의 말을 듣고 뭐 그럴 수도 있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사단의 말을 듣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더 큰 문제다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사단의 유혹을 우리가 한 번 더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가 뭐라고 유혹을 하냐면 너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라는 유혹입니다. 높여지려 하고 또 강해지려 하고 이런 교만하고 그래서 욕망의 대가로 우리는 죄를 짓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고자 하는 이런 잘못된 욕심과 욕망으로 인해서 또 이 사단의 말을 듣는, 하나님 말씀보다도 사단의 말에 더 귀를 기울였던 이 아담과 하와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경히 여겼기에 그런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로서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어진 그 존재로서의 위대한 모습을 상실하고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서 쫓겨나 어둠의 나라로 쫓겨나고 만 것이지요. 그래서 핵심은 말씀을 듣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사단의 말을 들었고 또 하나님과 대적하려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거부했다 하는 것이 바로 이 아담과 하와가 지은 큰 죄가 되는 것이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우리가 말씀을 어긴다. 그 말씀을 어기게 되는 그 근본을 가만히 보면 사단이 우리를 유혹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보다는 이것이 더 좋은 것 같다고 우리를 유혹하는데, 그 좋은 것 같다고 유혹하는 그 내면이 무엇이냐 있냐면 욕망과 욕구, 또 교만과 또 더 높아지려고 더 많이 가지려는 나의 잘못된 생각들이, 잘못된 내부적인 그런 욕구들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보다는 사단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되어지고, 그래서 우리는 죄라는 것을 짓게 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음으로 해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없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존재로서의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이 바로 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단지 그냥 과일을 하나 먹은 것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것이다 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도 단지 무엇을 하지 않고 무엇을 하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행위기에 죄라는 것은 결단코 가벼이 여길 수 없는 그런 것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잘 명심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죄를 짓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사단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아담과 하와의 죄를 통해서 죄가 무엇인지를 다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것, 우리가 그것이 얼마나 큰 죄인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엉뚱한 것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것은 사람이 지은 죄가 왜 그렇게 중한 것인지 한번 정리해 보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죄가 왜 그렇게 중한 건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수요일은 우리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주변의 선교사님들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트리니티 교회가 앞으로 섬겨야 될 땅들과 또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선교하는 교회로서의 모습을 잘 갖춰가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